자, 오늘 고영이 정확하게 이십 선을 지켜주면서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채 마감했습니다. 자, 이 고영 같은 경우에 이 차 파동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 이 로봇 섹터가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영 같은 경우에는 중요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 바닥에서 강하게 양봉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장기 이평선을 단번에 뚫어냈고 단기 추세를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올리면서 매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만 이천 원을 찍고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았지만 여기 매물대 상단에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 선이 올라왔고 단기 이평선을 이 구간에서 수렴시킨 뒤에 전고점을 재돌파하는 이 차 파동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 차 파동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고 매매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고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월봉을 봤을 때 고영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 거래량을 터뜨렸단 말이에요. 이런 구간들 당연히 이 지지라인으로, 지지라인, 그러니까 이 저점 라인이라고 생각을 했던 구간들을 이탈시키면서 개인들의 손절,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하는 겁니다. 그 뒤에 다시 한번 또 이 저점 라인 이탈시키면서 뭐 했습니까? 본격적으로 매집하기 시작을 하죠. 매물을 받아먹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한 차례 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다시 또 이탈. 이탈시키면서 개인들 탈탈 털어내고 그제서야 아, 개인들이 나갔구나, 완전히 어, 이 손절했구나, 매도했구나 라고 하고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립니다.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이게 참 악랄한 세력들의 매집인데 그만큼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많이 장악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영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 봤을 때 정확하게 여기 상단의 매물대를 찔러주면서 매물 소화했고 일 차 파동이 나왔다. 아직 일 차 파동만 나왔고 일 차 파동 이후에 조정 단계, 지금 이제 바닥을 잡아주는 시점에 들어섰다라는 겁니다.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은 충분합니다. 로봇 관련해서도 엮일 수 있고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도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세력들이 사용할 수 있는 재료가 다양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멘텀을 바탕으로 이제 이 차 파동을 만들어낼 텐데 이 차 파동의 시작점에서 어, 이 출발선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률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어, 반도체 기업이었죠, 고영이. 원래 로봇 관련해서는 멀티플을 부여받지 못했습니다. 이 주가에 반영받지 못했어요. 이 로봇에 대한 가치가. 근데 이제 FDA 인증을 받으면서부터 이 모멘텀이 주가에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고영의 상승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뇌수술용 의료 로봇 판매 이제 점차 확대가 될 거고, 의료 로봇 관련해서는 지금 모멘텀이 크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또 오픈에이아이 씨이오 샘 올트먼과도 엮일 수 있고, 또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도 사실 이 대만에 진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모멘텀을 어, 형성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누구랑 이 티에스엠씨, 어, 이 반도체 관련해서 최강자죠. 이 티에스엠씨와 협력을 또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술 경쟁력을 높이면서 매출, 실적을 또 이제 만들어낼 수 있겠죠. 실적을 상향시킬 수 있다. 어, 이런 기대감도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일 차 파동만 나왔습니다. 이 차 파동, 삼 차 파동 나올 텐데 지금은 이제 이 차 파동이 시작되기 직전이다. 시작되기 전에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수익을 뭐 할 수 있다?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영 관련해서 이 차 파동 전에 어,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서 좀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정확하게 가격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 타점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고영을 어디서 지금 물량 확보하셔야 되는지, 어, 저점 눌림목, 진짜 바닥이 잡히면 그때 제가 매수가 얼마 원 딱 공유 드릴 거고, 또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끌고 가셔야 되는지 이 고영에 대한 목표가도 잡아 드릴 겁니다. 목표가도 정확하게 가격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제가 이 주주분들 지금 결국에 저는 실시간으로 지금 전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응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이슈가 생기더라도 갑작스럽게 급등락이 발생을 하더라도 이 돌발 상황에 우리는 대응을 할 수 있다. 타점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고영 관련해서 앞으로 나올 어떤 재료, 이 모멘텀 관련해서 일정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대응을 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사실 타점이고요. 물량을 어디서 확보할 것인가, 이 타점이 나오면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고점 신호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매도하실 수 있도록 이것도 잡아드릴 거니까, 어, 이 고영 관련해서 믿고 따라오실 분들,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번으로 지금 문자로 고영, 문자로 이제 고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뭐 돈을 받거나 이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번호로 고영이라고 이 두 글자 어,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이 선물, 어, 이 자료 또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자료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기법과 검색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익히시면 이게 뭐가 된다? 여러분들의 평생 무기, 이걸로 여러분들이 먹고 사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로 지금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걸 만드는데 이억 가까이 깡통을 차면서 시간을 쏟아 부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셨으면 한다. 그래서 제가 이걸 무료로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법 검색기 제가 설명드리면서 이따가 한꺼번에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근데 이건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무기가 될 거고 기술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여러분들 경제적인 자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 풍요로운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뭐 본업이 있으시더라도 주식을 하는 목적이 뭡니까? 돈을 조금이라도 좀 쌓아가기 위해서, 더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더 잃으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잃지 않고 꾸준히 수익을 여러분들이 쌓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료 준비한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제가 이것만 알면 된다라고 제목을 붙여놨을 만큼 제가 전업 투자를 하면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기법과 검색기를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저는 이거 만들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돈도 많이 까먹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돈을 잃지 않고 제가 검증한 기법을 그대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확연하게 달라질 것이다. 지금부터 바로 자산을 증대시킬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도 너무나 잘 먹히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저는 이 마그마 시작 자리만 기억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단타를 치시든 스윙을 하시든 마찬가지예요.
어떤 매매에서도 적용되는 게 지지체크, 매집 물량 체크, 개미털기, 그 이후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 라는 개념을 익히셔야 되고, 이 자리를 찾으실 수 있도록, 또 이 자리가 검색이 되도록 제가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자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장기 투자를 선호하실 수도 있고 단기 투자를 선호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매매를 선호하시던 간에 이 기법은 그대로 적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산을 빠르게 증대시키고 계좌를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는지 그 노하우에 대해서, 또 급등하는 자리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차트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 자료 공유해 드릴 거고, 제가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도 보내드릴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여러분들이 왜 이게 필요한지 저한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링크 예시를 보여드릴 거예요. 더보기란에, 영상 더보기란에 밑에 있을 겁니다. 이 폼을, 이 링크를 검색을 하시면 어떻게 페이지가 나오냐? 자, 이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제 구독자 무료 혜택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돼요. 뭐 공일공 일일일일 뭐 이이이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거 저한테 다 말씀하세요. 뭐 기법이 됐든 검색기가 됐든 아니면 저랑 함께 종목을 매매해보고 싶다. 제가 무료로 지금 텔레그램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유튜브 이 구독자 닉네임과 여러분들이 지금 뭐가 필요한지, 그리고 이 주식 관련해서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주식을 한 지 얼마나 됐고 지금 손실이 어느 정도 나 있고 여러분들 시드가 얼마인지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돈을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 이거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놓치지 않고 이거 간단하게 작성을 하셔서 꼭 이 기법과 검색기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만들게 된 노하우고 제가 지금 전업 투자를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설명드릴 거고 이따가 한꺼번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링크 놓치지 말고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링크가 없다면 그냥 문자로 남겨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두셔도 되고 링크를 참여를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 링크 참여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제가 돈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이벤트 참여 링크 누르셔서 지금 여러분들 도움 필요한 것들 편하게 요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